안녕하세요. 김창준 이동식 주택입니다. 오랜만에 저희가 찜질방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바닥은 황토이고 구들장이지만 벽체는 저희가 로그하우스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왜 과거에는 전체가 황토로 만든 황토방 찜질방을 저희가 소개해 드렸었는데, 이번에 저희가 로그하우스 황토방 찜질방을 소개해 드리는 이유는 과거에 황토로 전체를 이제 찜질방을 해서 소개해 드렸을 때에는 관리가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벽 자체를 황토로 했을 때에는 황토가 자주 떨어지고 고객분들께서 사용하시면서 관리를 계속 지속적으로 해 주셔야 되는데 그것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한다는 것을 저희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고객분들이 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벽은 로그하우스로 만들고 이 바닥은 황토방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구들장으로 만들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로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 적층식 스웨덴 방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기밀성도 좋고 또 견고합니다. 또 바깥과 내부의 차단도 잘 되면서 단열까지 잘 되기 때문에 이 자체가 안에 어떤 내장재를 따로 저희가 제작해서 단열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이 적층식 이 로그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 자체가 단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이 벽에는 황토가 없기 때문에 과거에 만들던 것보다는 좀 안 좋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벽에 있을 때 그 황토는 우리에게 나오는 어떤 원적외선이라든가 그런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보기 이상으로는 좋을지 모르지만 어떤 우리에게 유익이 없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관리 차원에서 지금 여기 로그하우스를 만들었지만 이거 자체는 단열도 좋고 그다음에 관리도 좋기 때문에 제가 로그하우스로 찜질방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바깥에는 이제 이렇게 보신 것처럼 로그하우스 밑에는 구들장, 그리고 여기는 아궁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궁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게 되면 네, 밑에 그 나무를 장작을 넣어서 이렇게 때우고 태, 이렇게 태우시는데 이 불 자체가 이제 올라가서 연기가 안으로 스며들면서 그 열로 인해서 이 구들을 이렇게 데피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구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불을 좀 많이 떼셔야 이 방바닥이 좀 뜨끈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좀 데워진 다음에는 그 열이 또 오랫동안 지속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찜질방의 그 좋은 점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처음에는 어떻게 달궈질 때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면 추운 게 아니냐? 맞습니다. 이게 돌이기 때문에 춥죠. 그래서 이것은 겸용으로 제작을 하게 됩니다. 보일러 방식으로 제작을 해서 처음에는 보일러로 이제 데펴주시고 충분히 아궁이에 불을 떼서 구들장이 데펴질 때까지는 그걸로 하시지만 이것이 데펴진 다음에 이제 보일러를 끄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약간 좀 따뜻하게 찜질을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제작을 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 아궁이형 찜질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사이즈는 여기가 한 이 점 오육 미터 정도 되고요. 길이가 한 삼 미터가 됩니다. 이 처마까지 하게 되면 한 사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소형 예, 황토 찜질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소형이기 때문에 안에는 뭐 화장실이나 이런 것이 들어간 것이 없어요. 오로지 찜질만 하고 나오시면 되는 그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설치할 때도 더 훨씬 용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삼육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로 제작을 하게 되면 가격 자체가 굉장히 이제 비싸지겠죠. 비용도 많이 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정도 사이즈로 했을 경우에는 비용도 많이 들지 않고 설치했을 때 정화조도 묻어야 되고 수도도 끌어와서 연결해야 되고 하는 번거로움이 없기 때문에 아주 손쉽게 설치할 수 있는 게 세 평짜리 로그하우스 황토 찜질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아까 바깥에서 좀 잠깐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내부에도 보게 되면 아무것도 없죠. 이 자체가 나무이기 때문에 단열이 좋고 건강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나무가 이제 숨을 쉬기 때문에 습기를 빨아들이기도 하고 내뱉기도 하기 때문에 습도 조절도 잘 되고요. 또 숨을 쉬기 때문에 우리 건강에도 좋고 호흡기에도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운데는 이렇게 대들보가 지나가기 때문에요, 좀 멋있고요. 또 위에는 편백 루바로 했기 때문에 이 자체가 전체가 나무로 되어 있어서 예, 황토보다는 훨씬 관리가 잘 된다. 또 그 안에 따로 이제 문풍지나 뭐 종이 벽지로 다시 이렇게 발라가지고 황토가 떨어지지 않게 사후 관리가 예, 필요치 않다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리고 이제 바닥 같은 경우에는 황토 타일로 해서 또 역시 이제 황토의 그 기운을 바로 이제 연결해서 받으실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 황토 찜질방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그럼 왜 여러 사람들이 특히 황토 찜질방을 선호를 하고 또 거기에다가 구들방을, 구들장을 선호를 하는가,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황토라는 그 특성이 있는데요. 일단 황토에서는 이게 원적외선이 방출을 하게 됩니다. 이 황토에서 나오는 이게 황, 저기 원적외선 같은 경우에는 이 파장이 이렇게 그 포물선처럼 부드러운 곡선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흡수를 잘하게 됩니다. 일반 자외선이나 가, 가시광선 같은 경우에는 그 파장이 날카롭게 뾰족뾰족해서 몸에 안 좋은데, 이 황토에서 나오는 이 원적외선 같은 경우는 우리 몸에서 흡수가 빠르고 잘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황토에서 나오는 이 원적외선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 몸에 있는 그 혈관을 좀 좋게 이렇게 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해주고, 예, 혈액순환을 활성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 땀이나 노폐물 같은 것들을 바깥으로 방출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아프신 분들이 황토 찜질방을 많이 선호를 하십니다. 왜냐하면 치유 목적으로 하시기 때문에. 그래도 건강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황토 찜질방을 많이 이렇게 이용을 하시게 된다면 병을 예방하는 차원에서도 도움이 되고요. 그다음에 성인병 예방에도 많이 도움이 되죠. 왜냐하면 일단 피와 관련된 것들을 우리가 깨끗하게 해주고 원활하게 빨리 순환을 시켜주니까 성인병이나 당뇨 같은 것이 생기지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찜질방에서의 그 효과는 예, 아주 뜨거워 가지고 계속 우리가 고온 찜질방은 아니고요. 이 황토 찜질방 같은 경우에는 저온 찜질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바닥은 굉장히 뜨거운데 약간 공기는 숨을 못 쉴 정도로 답답하거나 또 한 오 분이나 십 분 정도 있다가 바로 나가야 되는 그러한 찜질방은 아니시고요. 이런 데서 주무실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바닥은 뜨겁지만 왜 공기는 약간 좀 아주 답답할 정도로 뜨겁진 않다는 거. 그래서 오랫동안 여기 머무르실 수 있기 때문에 아니면 또는 사랑방처럼 사용하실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적외선에서 나오는 그런 효능이 아주 좋기 때문에 혈액순환에 좋다. 그리고 항균 작용도 합니다. 항균 작용을 한다는 것은 피부성 아토피라든가 또 알레르기성 비염 같은 경우에 특히 도움이 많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우리 몸속에 있는 어떤 악한 그 균 같은 것들을 많이 죽여주고 주변에서도 그런 것들이 아예 서식을 하지 않기 때문에 공기 자체가 아주 좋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많이 사용하게 된다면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가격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이거 세 평짜리 황토 찜질방이지만 이천팔백만 원 정도 저희가 예상을 했습니다. 하지만 김창준 이동식 주택의 공장 이전과 관련돼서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천사백만 원에 한시적으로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쯤이라도 이렇게 좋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한정 판매이고요. 두 채 정도만 저희가 해드릴 수 있습니다.